2022년엔 큰 일이 있었습니다. 2년 만에 메튜브가 여러분 곁에 돌아왔고 메주의 누나, 당시 18살인 가정용 까치를 메튜브에 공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메주의 누나는 19살이 되어 또 하나의 한 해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2년이라는 시간 동안 메튜브는 멈춰 있었고 다시 일어난 메튜브는 반년이라는 기간 동안 메주 누나의 이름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 두 기간 동안 있었던 일, 그리고 조금 더 과거의 일들을 이 영상을 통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사실 우리 집 가정용 까치는 저의 첫 고양이입니다. 제가 살아온 인생의 절반 가까이를 함께 살아와준 기특한 첫 고양이. 길에서 주워온 그날부터 오늘날까지 많은 행복을 제게 줬습니다. 할머니를 길러오며 5번의 이사와 4번의 이직을 했습니다. 그렇게 제 인생에 중요했던 포인트마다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이는 어릴 때부터 몸이 약해 동물병원에 자주 들락거리던 병묘였습니다. 사랑과 과학으로 어린 시절의 위기를 넘긴 가정용 까치는 언제 그랬냐는 듯 10년이 넘도록 건강한 삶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여전히 병원은 자주 다녔으나 특별한 진단 없이 건강검진의 의미만 있었습니다. 그렇게 13살이 되던 해 할머니는 여기저기 자잘하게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가벼운 구토나 설사로 시작했던 병마는 하루에 10번씩 토하는 지경에 이르렀고 2020년이 되자 과도한 스트레스로 매일같이 울어댔고 인지장애로 인해 가구나 문에 머리를 찢기도 했습니다. 결국 그런 몸 상태에 지쳤는지 하루에 10분을 채 걷지 못했고 식사도 하루 한 번 할까 말까 하는 상태까지 가고 나서야 병원에서도 뾰족한 수를 찾지 못하겠다며 노화나 수명으로 인한 자연스러운 질병, 그리고 마음가짐에 대한 조심스러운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저 또한 아픈 마음으로 할머니의 곁을 하루하루 지켰습니다.
너무 오래 굶으면 장기의 손상이 우려된다며 일시적 활력 처방을 통해 기운을 차리게 하여 겨우겨우 밥을 먹이곤 했습니다. 그렇게 단 2달 만에 가정용 까치의 체중은 5kg에서 2.3kg까지 급격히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때 할머니가 정말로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2달 동안 반드시 죽을 것처럼 아팠던 할머니는 사흘간 밥도 먹지 않고 숨만 쉬며 푹 자고 나더니 배고프다며 울었습니다. 그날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무슨 전투라도 치르고 온 것처럼 사료를 급히 먹던 그 모습을. 솔직히 저는 그때에도 불안한 마음을 떨치지 못하고 회강반조인가? 먹고 싶은 것 원 없이 먹게 하자 라는 심정으로 밥과 간식을 줬습니다. 그런데 이게 도를 좀 넘어서는 양이 되었고 저는 하루에도 서너 번씩 머리 위에 물음표를 띄우며 열심히 밥을 갖다 바쳤습니다. 그렇게 4.8kg을 회복하고 그 뒤로부터 3년이 넘도록 너무나 건강히 잘 살고 있습니다. 이건 제 추측인데 2020년 그때 할머니를 마중 나온 저승사자를 물어 죽인 게 아닐까. 이야기가 길었습니다. 원래 하려던 이야기는 할머니의 이름을 밝히지 않는 이유였는데 하다 보니 말이 많아졌습니다. 할머니의 이름을 메튜브에 밝히지 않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찌되었건 할머니는 제가 부르는 이름처럼 아주 오래오래 살아온 할머니임이 분명합니다. 물론 지금은 너무나도 건강합니다. 밥도 엄청나게 먹어대고요. 메랭이도 참교육하고 뛰어다니고, 하지만 높은 확률로 빠른 시일 내에 이별의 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름이라는 것의 의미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김춘수의 시입니다. 이름이 가지는 인식의 강한 힘을 참 잘 나타낸 글귀입니다. 어느 날 메튜브에 할머니의 영상이 올라가지 않는 날이 찾아올 겁니다. 그때 저는 많이 슬프겠지요. 제 인생의 절반을 함께 살아온 저의 첫 고양이를 잃는다는 것은 저의 마음도 절반 정도 떨어져 나가는 고통일 것입니다.
그 순간 여러분께도 같은 아픔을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나누면 반이 된다는 아픔조차 저 홀로 온전히 받아내고 싶습니다. 그저 어느 순간 할머니의 영상이 올라오지 않는다면 마음속으로 담담히 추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르게 잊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날엔 세상이 우리 할머니를 완전히 잊어주기를. 너무 많은 분들이 할머니의 이름을 여쭤보시지만 이러한 이유로 할머니의 이름을 여러분 가슴에 새기지 않고 있습니다. 저의 이기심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